오늘 같이 나눌 부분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있는 말씀 갖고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제목을 예수님과의 행복한 식사라고 제목을 잡았는데요. 아침 다 드시고 오셨습니까? <laughs> 네, 뭐 이번 주에 이제 또 저희 설도 있고 해서 좀 나름대로 아, 좀 뭐 기대감, 분주함 뭐 이런 것들도 있을 텐데 오늘은 제목이 예수님과 행복한 식사입니다. 오늘 본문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나사로가 있는 그 베다니 동네에서 예수님이 그곳 마을 사람들과 함께 잔치를 벌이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함께 나눠보려고 오늘 제목을 행복한 식사라고 잡았는데 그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하고 한 번 점심 식사하는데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잠깐 저도 뉴스 찾아보니까 뭐 사십억, 뭐 막 오십억까지도 가고, 네, 어떤 유명한 사람하고 한 끼 식사하는데 그 정도인데 우리가 예수님하고 한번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아, 식사의 자리나 잔치가 있으면 그 값어치는 얼마나 될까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본문인데요. 같이 한 절씩 나눠서 읽어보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은 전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베다니로 가셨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는데 마르다는 식주를 들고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앉은 손님들과 자리를 같이하였다.
그때 마리아가 아주 값진 나드 향유 약 삼백 그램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닦아드리자 온 집안이 향유 냄새로 가득 찼다.
그러나 제자 중 하나이며 예수님을 팔아넘길 가룟 유다가 이것을 보고
왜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았소 하였다.
그러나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가 아니라 그는 돈 꿰매 맡고 있으면서 거기 있는 돈을 자기 훔쳐내는 도둑이었기 때문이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내버려 두어라. 그녀가 이 향유를 간직해 둔 것은 내 장례를 위한 것이었다.
가난한 사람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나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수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거기에 계신다는 말을 듣고 몰려들었다. 그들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나사로도 보려고 온 것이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지난 아, 저, 번 나눴던 그 십일 장의 본문과 계속 뭐 시간적인 차이는 약간 있겠지만 계속 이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어디냐면 베다니라는 그런, 아, 지역인데, 그 지역은 다름 아닌 지난 십일 장에서 우리가 봤었던 것처럼 나사로가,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나사로가 살고 있는 동네예요. 그 베다니에 예수님이 또 오셨는데 오늘 이러한 내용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일 절에 보니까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은 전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베다니로 가셨다. 성경에 보면 사실 같은 이름이나 같은 지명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이 베다니라는 말의 뜻이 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가난한 자의 집, 또 하나는 무화과의 집, 이런 뜻이 있어요. 원래 베드라는 그 벳이라는 뜻이 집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베드라는 말하고 탄이라는 말이 합쳐서 베다니, 뭐 베다니 이렇게 되는데, 이 베다니가 어느 지역이었냐면 먼저는 죽은 나사로가 살았던 지역이에요. 그 동네예요. 뭐 작은 동네죠. 거기에는 마리아와 나사로, 아, 마르다도 같이 살고 있었던 곳이고, 또 하나는 문둥병자 시몬이라는 사람도 거기 살았어요. 그래서 이 베다니는 사실 예루살렘하고 안 멀어요. 삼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삼 킬로미터 뭐 걸어서 한 시간도 안 걸리는 거리니까 사실 이렇게, 어, 눈으로 봐도 보일 수 있는 작은, 아, 가까운 곳이죠. 그곳이 베다니인데 또 다른 베다니가 하나 있는데 요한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것은 요한이 세례를 주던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다. 해서 베다니가 또 다른 곳이 있어요. 그곳은 어디냐면 요단강 건너편이에요. 똑같은 지명인 베다니라는 곳이 있었어요. 근데 왜 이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를 여러분에게 얘기하냐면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시기 이전에 계셨던 곳이 어디냐면 요단강 건너편이라고 되어 있어요. 지명을 베다니라고는 안 하지만 요단강 건너편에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던 곳에 예수님이 계셨어요. 그때 나사로가 아파서 죽게 되었다라는 소식을 들었던 장소가 베다니예요. 공교롭게도 동일한 지명인 곳에 예수님이 계셨어요. 한 곳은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베다니, 지금 현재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곳은 또 다른 베다니, 예루살렘 곁에 있는 베다니인데 나사로가 살고 있고 마르다와 마리아가 살고 있는 그 집이었어요.
그런데 이 아, 베다니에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예수님이 그곳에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그런 아, 모습이 있었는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과 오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근처로 가서 손을 들어 그들을 축복해 주셨다. 예수님이 그들을 축복하시면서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리어 가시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장소도 베다니예요. 그 베다니 근처라고 했으니까. 사실 예루살렘하고 베다니하고 그렇게 멀지가 않아서 뭐 좀 장소가 정확하게 뭐 어디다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우리가 이 베다니를 이렇게 나타내는 이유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던 곳이기 때문에 부활이라고 하는 그런 아주 강력한 그 개념이 이 베다니에 지금 같이 얽혀 있어요. 이곳에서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고 또 그 십자가에 죽으셨던 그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이 베다니에서 하늘로 올라가셨기 때문에 사실 되게 어, 뜻깊은 지역인 거죠. 그런데 이 베다니에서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잔치를 베풀었는데 어, 누구를 위해서 베풀었냐면 예수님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 베다니에 있는 사람들이 눈으로 본 일이 있었죠. 무슨 일이었냐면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는데 그거를 사람들이 그 베다니에 살았던 사람들이 다 봤겠죠. 그리고 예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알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라고 사람들이 믿기 시작했었던 거고, 그런데 이 베다니에서 잔치를 베풀었다고 하는데 그 잔치가 주는 의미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먼저 잔치하면 여러분들이 요한복음에서 처음 잔치가 어디에서 있었냐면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잔치가 시작이 되었어요. 무슨 의미냐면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서 그런 사역을 하시기 시작하는 그 시점에 하늘의 잔치의 그런 어, 모습을 좀 보여주는 거죠. 구원의 사역이 이제 이 구원의 사역을 통해서 너희가 하늘나라에서 얻을 그런 천국의 잔치와 같은 기쁜 일이 일어난 것이다 라는 그런 측면에서 가나의 혼인잔치로 한, 어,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이 됐어요. 그런데 오늘 십이 장에 보니까 이제 뭘로 끝마치냐면 또 잔치로 예수님의 사역이 끝나게 되어 있어요. 이 어, 베다니에서의 그 잔치를 마지막으로 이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고, 그리고 지금 유월절 엿새 전이라고 하잖아요. 일주일 뒤면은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거든요. 지금 마지막 사역의 순간에 또 다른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 베다니에서의 잔치는 분명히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있었던 잔치하고는 조금 틀려요. 그렇죠? 가나의 혼인잔치는 결혼잔치에 예수님이 초대받아서 갔어요. 하지만 오늘 이 잔치는 그 마을에 있는 베다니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만들어 잔치예요. 어떤 면에서는 이 잔치가 예수님의 그 앞으로 다가올 십자가의 그 일을 또 기념하거나 또 준비하거나 그런 모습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그런 기적을 또 행하셨지만 오늘 이 잔치에는 나드 향유라고 하는 그 향유가 이제 다 깨져서 온 집안에 울려 퍼지는, 아, 그 퍼지는 그 향유 냄새가 퍼지는 그런, 아, 잔치가 돼요. 그래서, 아, 이 잔치를 사람들이 어떤 의미를 알고 의도적으로 준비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지만 나름대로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기념을 하고 또 잔치를 벌였지만 그 이면에는 예수님의 그런 사역적인 면에서의 그런, 어, 또 깊은 뜻이 담겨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 이 잔치에 세 사람을 좀 집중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목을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행복한 잔치, 식사 또는 식탁 이렇게 잡았는데 그 잔치에 함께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 중에 우리가 세 사람을 봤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 사람이 마르다예요. 그 이 절에 보면 마르다가 시중을 들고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람들이, 마을 사람들이 분명히 다 함께 참여해서 잔치를 벌이고 있었는데 그 이 절에 보니까 마르다는 시중을 들고라고 되어 있어요. 어, 마르다는 이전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도 어떤 일을 하고 있었냐면 열심히 음식을 준비하고 바빴어요. 섬기느냐고, 봉사하느냐고. 하지만 마리아는 예수님 발밑에 앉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서 마르다가 좀 투정 어린 투정을 한 적이 있죠. 근데 오늘도 보니까 마르다는 또 열심히 시중을 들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히 예수님을 위해서 그 음식이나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을 열심히 하고 있었겠죠.
오늘 이렇게 시중을 들고 있는 마리, 마르다는 좀 다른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전하고 열심히 그 예수님의 그 부활을 또 예수님이 이 땅에서 아, 그 나사로를 살려주었던 그 일에 대한 기쁨이나 감사함이 있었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 Love Language라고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이제, 아, 뭐 그걸 꼭 다섯 가지로 나눠둔 뭐, 뭐 그 카테고리 안에 모두가 다 들어갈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보니까 보통 첫 번째나 두 번째 정도 이렇게 사랑의 언어가 나는 어떤 것인지 이렇게 좀, 아, 선택이 되는 그런 일들이, 아, 있는데, 이 마르다 같은 경우는 다섯 가지의 사랑의 언어 중에서 첫 번째 봉사라는 게, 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사랑을 전하고 싶을 때 열심히, 어, 봉사하고 섬겨주고 시중 들고 하는 게 마르다의, 아, 모습이에요. 저도 요거, 이거 이렇게 그 사랑의 언어를, 어, 나의 사랑의 언어는 뭐지라고 이렇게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인터넷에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봤더니 저도 봉사예요. 첫 번째 봉사. 두 번째는 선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아내는 저랑 틀려요. <laughs> 제 아내는 첫 번째가, 아, 그 함께하는 시간, 두 번째가 선물인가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의 이 사랑의 언어가 틀리니까 나는 이렇게 사랑을 표현하는데 저 사람은 그걸 사랑으로 잘 못 받아들여요. 그래서, 어, 좀 오는 오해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마르다는 봉사가 사랑의 언어예요. 예수님에게 내가 어떻게 나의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 그것은 봉사였어요. 그래서 열심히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준비하고 필요한 것들을 예수님에게 이렇게 드리는 그런 잔치를 위해서, 이런 잔치를 하면 더 막 신이 나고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마르다는. 그런데 이, 이 잔치가 지금 베다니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지금 천국의 잔치라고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천국의 잔치에 우리가 다 참여하고 부름을 받았을 때 우리의 역할들은 무엇일까? 아마도 이 마르다처럼 그 하늘나라에 있는 천국의 잔치에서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또, 어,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아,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나사로입니다. 이 나사로는 사실 이 잔치가 아, 생겨나게 된 가장 중심된 인물인 거죠. 나사로 때문에 이 사람들이 아, 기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예수님에게 표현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라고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나사로가 그 마음에 그 감사함이나 이런 게 가장 많이 넘쳤겠죠. 예수님이 없었다면 지금 뭐 이제 흙이 되어서 이 땅에 존재하지 않을 그런 모습이었는데 예수님이 살려주셔서 지금 어디에 있냐면 예수님과 함께 앉아 있어요. 이 모습이 우리의 장차 천국에서의 모습인 것 같아요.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식탁의 자리에 앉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세요. 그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 베다니에서 있는 잔치의 모습이 천국에 있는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앉아있고 또 그 예수님의 그 천국 잔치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시중 들고 일하는 그러한 모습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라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말씀 그대로 지금 하늘나라에 있는 그 잔치에 우리가 다 초대받아서 부활한 이 나사로의 모습처럼 우리가 다 부활한 모습으로 그 천국 잔치에 초대받아서 거기서 예수님과 함께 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는 모습을 지금 실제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그 자리에 있을 때 그 기쁨이나 감사함은 진짜 이루 표현할 수 없을 그런 모습일 건데 지금 나사로가 그런 모습을 지금 갖고 있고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냥 문장상으로는 그냥 되게 평이하고 아무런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하지만 그 나사로의 마음을 여러분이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죽을 몸이었었는데 내가 다시 살아나서 나를 살리신 분 앞에 내가 같이 앉아서 함께 그 식탁의 교제를 내가 나누고 있구나라는 그런 어, 마음, 기쁨, 감사함이 여러분 마음에 한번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은 마리아예요. 마리아는 여전히 예수님 아, 그 발밑에 예수님 곁에 있었는데 오늘은 특별한 일을 하나 행했어요. 마리아는 향유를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이전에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이 그 마리아에게 오셔서 마리아의 그런 슬픔을 위로하시고 또 같이 눈물을 흘리셨던 그 예수님이세요.
그 마리아는 사실 그 자기의 오라비를 살려준 예수님이시지만 사실 뭔가 좀 더 특별한 그런 감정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간직해 두었던 향유라고 되어 있어요. 이 향유는 그 가룟 유다의 말에 보니까 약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해요. 일 데나리온이라는 그 값어치는 보통 그 당시에 하루치 노동자의 품삯이에요. 그럼 삼백 데나리온은 거의 일 년치 연봉에 맞먹는 값인 거예요. 그러면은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 보통 우리가 향수 뭐 비싼 거 사도 보통 백 밀리리터 이런 거 뭐 한 십만 원 갈까요? 비싼 거? 근데 이거는 양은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일 년치 연봉 뭐, 뭐 천만 원, 이천만 원이다 생각하면 진짜 이거는 엄청 비싼 거죠. 그 향유를 간직해두고 있었어요. 의도적으로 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이 순간을 위해서 어, 간직해뒀는지 아니면 어떤 목적으로 갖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간직해두었다라고 해요. 뭔가 그런, 어, 일을 위해서 준비해 놓았다는 거죠. 우리의 준비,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주님 앞에 바칠 때 그냥 즉흥적으로 아 이렇게 바친다라는 그런 의미보다도 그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그 감사와 또 은혜가 너무 커서 뭔가를 미리 준비하고 준비해서 정성을 갖고 드렸다라는 그런 헌신의 모습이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 향유 옥합을 딱 깨었을 때 그 향유가 쫙 그 집안에 퍼져나가는 그런 모습을 한번 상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향유를 갖고 어디에다가 부었냐면 예수님의 발에다 붓고 그걸 머리털로 마리아가 닦아줬다고 합니다. 그 당시, 아, 지금도 뭐 마찬가지지만 이 이스라엘이나 요르단이나 이런 지역은 좀 건조한 지역이기 때문에 뭐 사람들이 이런 샌들 같은 신발들을 많이 신고 다니고 그래서 이렇게 하루 종일 걷다 보면 발이 먼지가 묻어서 더러울 수밖에 없죠. 가나의 혼인잔치에도 물 항아리들이 있었는데 그 항아리가 어떤 용도로 쓰였냐면 정결하게 씻는 데 쓰인 거예요. 손님들이 왔으면 발을 씻고 손을 씻고 하는 그런 용도로 쓰였던 그 항아리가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잔치에 참석하신 예수님의 그 발을 오늘 이 마리아는 향유를 벗어 닦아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 머리털로 그 예수님의 발을 닦아줘요.
어떻게 보면은 여자에게 있어서 그 긴 머리는 그 여자의 영광인 모습이고 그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는 그 위치는 어떻게 보면 엄청난 영광의 자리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모습을 보는 또 다른 사람이 사실 있어요. 가룟 유다가 이 모습을 보면서 그 모습을 색다르게 자기의 욕심을 갖고 바라보는 그런 모습들도 있습니다. 이 향유를 미리 예수님에게 부어줬던 이 사건은 이제 좀 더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그 죽음을 어, 나타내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무덤에 어, 들어가셨는데 안식일 때문에 사람들이 어떤 장례 절차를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바로 십자가에서 내려서 무덤에 아, 두었고 안식일이 지나고 주일날 아침에 여인들이 어, 예수님의 그 시신에 기름을 바르려고 향유를 가지고 찾아갔어요. 근데 예수님이 거기 안 계셨어요. 그래서 향유를 바르지를 못했던 거죠. 그걸 미리 지금 마리아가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을 미리 준비했었던 거죠. 향유 냄새가 온 집안에 가득 찼어요. 그 잔치에 예수님의 존재만으로도 충분했는데 그 존재가 갖고 있는 그 풍기는 향기들이 진짜 이 향유 냄새를 타고 그 잔치의 그 장소에 가득 차 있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천국 잔치에 예수님이 함께하는 그 잔치의 모습이 이런 시간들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잔치에 예수님만 찬양하고 올려드리는 그러한 모습들이 아, 한번 떠올려줬으면 좋겠는데요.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 보면 이런 아, 우리가 유명한 시편이잖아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라는 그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에 있는 말씀인데 이 잔치의 모습을 다 드러내는 것 같아요. 그 큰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그 다음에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는 예수님의 그런, 아, 앞으로의 십자가의 일들을 이렇게 준비하는 그런 모습이 오늘 이 본문 십이 장에 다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세 사람, 또 잔치상에 같이 있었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은 다른 생각을 갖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행복한 잔치에 마음이 불편한 사람, 딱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가룟 유다였어요. 그는 돈궤를 맡고 있었고 거기 있는 돈을 자주 훔쳐내는 도둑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잔치의 자리에 있었는데 다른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을 아, 섬기고 그 마음을 아는 것이 아니라 다른 마음을 갖고 앉아있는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은 이런 잔치에 초대받아서 한국, 어, 하늘나라의 그런 하늘나라 잔치에 초대받아 있는 그런 모습일 텐데 과연 어느 자리에 여러분 함께 앉아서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으세요? 마르다나 마리아나 나사로 아니면 이 가룟 유다의 모습. 바라기는 여러분이 그 하나님이 초대한 그런 천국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으로서 열심히 시중 들고 봉사하고 또 어, 영광을 올려드리며 함께 감사하고 나누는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주 중엔 또 설이라고 하는 그런 시간들도 있는데 물론 그 설이라고 하는 것이 천국의 잔치는 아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사랑을 드리는 것과 함께 우리의 이웃, 우리의 가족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것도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그 사랑을 나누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을 안다라고 요한복음 십삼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사랑을 드러냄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가족들과 이웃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 어, 여러분들이 참 의미 있는 또 그런 사랑을 나타내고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어, 식탁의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